최소한 가족이라면 해줘야 한다는 일. 나는 해체된 상태로 엉망진창이 되어버린 가족의 일원이다. 나는 혼자였다. 도와줄 사람이 없었다. 혼자서 해내지 못하면 그냥 끝이었다. 나는 혼자서 살아남기 위해 나의 가시와 보호막을 두텁게 세웠다. 이름 모를 선배가 고기를 산다는 소문이 돌면 반드시 찾아가 구석에 앉아 먹었고, 고시원 밥통에 화수분처럼 있는 쌀밥과 옆방 아저씨가 내어놓은 짜장면 그릇에 밥을 말아 곧잘 비벼 먹었다. 아르바이트 월급을 떼이면 노동청 임금체불 담당자 대신 지옥 끝까지 추적해 쫓아가 돈을 받아냈다. 나는 여태 내 삶이 농담 같다고 생각했다. 딱히 성공적이지 못한 농담 말이다. 백 명의 관객 가운데 두 명밖에 웃기지 못한 실패한 농담. 그게 내 삶이었다. 암으로 긴 투병 생활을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온 후 나는 매일 몸과 마음이 아픈 사람들로부터 편지를 받았다. 처음에는 일일이 답장을 하다 한계에 이르자 내 이야기가 꼭 필요한 사람과 대화를 하고 싶다는 생각에 사서함을 만들었다. 사서함에 녹음된 이야기를 듣는데 무뚝뚝한 경상도 억양의 청년이 울기 시작했다. 어머니가 아프다고, 내가 앓던 림프암이고 투병한 지 이 년째라고 했다. 내가 완치된 이야기를 듣고 절박한 심정에 내가 다니던 병원으로 옮겼다고 했다. 그러니 꼭 병문안을 와달라는 사연이었다. 청년은 삼십 대, 어머니는 오십 대. 어머니가 너무 젊다. 난감했다. 나는 그 병동에 다시 가고 싶은 마음이 추호도 없었다. 재발하면 어차피 치료 안 받을 거니까 병동에 돌아갈 일은 내 삶에 더는 없으리라 생각했다. 우선은 청년에게 어머니가 원하시는지 알아보고 원하신다면 언제라도 가겠다고 약속했다. 그날 밤 꿈을 꾸었다. 병동에 내가 누워 있었다. 세상에서 가장 주사 못 놓는 인턴 청년이 와서 내 팔에 바늘을 다섯 번 꽂다가 결국 사타구니 왼쪽 동맥에 여섯 번째 주사를 찔러넣고 그마저 실패해서 오른쪽 동맥에서 피를 뽑아갔다. 실제 있었던 일이라 깨고 나서도 다시 잠들지 못했다. 청년의 엄마 최연희 씨의 병문안을 왔다. 돌아가고 싶지 않은 고통의 시간 앞에 다시 섰다. 팔 층을 누르며 나는 병원에서의 일상을 잠시 떠올렸다. 나는 내가 있던 병실과 내가 갇혀있던 무균실을 지나쳐서 최연희 씨가 있는 병실로 향했다. 그녀는 환하게 웃었다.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머리에 비닐을 눌러쓰고 계시지만 하얗게 예뻤다. 우리 엄마가 보고 싶다.
청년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몇 년 전에 이혼을 했다고 한다. 아버지가 동생을 맡고 있고 사연을 보낸 형은 직장을 다니며 어머니를 살핀다. 그렇게 남이 되어 살다가 어머니가 암에 걸린 이후로는 아버지가 찾아와서 돌보기도 하고 이렇게 병문안을 오기도 한다고 했다. 나는 가족의 신화에 대해 믿지 않는 편이다. 가족이라는 말 앞에서 무마되어 버리는 수많은 것들이 세상을 조금이라도 망치면 망쳤지 좋게 만들지는 않았다는 마음에서다. 그러나 나는 이 가족의 사정 앞에 크게 감동받았다. 나는 이 가족이 부럽고 기뻤다. 귀하게 느껴졌다. 해체되었더라도 위기가 닥쳤을 때는 아무런 조건 없이 언제든 찾아와 옆을 지켜주는 것. 그것이 가족이다. 그게 반평생을 씨줄과 날줄처럼 엮여서 삶을 공유한 사람들 사이에 마땅한 의리다. 고통을 마주했던 그 팔친 앞에 머뭇거렸던 손가락의 감각은 잊혔다. 나이가 들수록 크고 격정적이며 값비싼 것보다 아무리 사소하더라도 사람을 충만하게 만드는 그런 경험이 있다. 이 경험들이 쌓였을 때 우리는 방향 감각이 생기고 등이 곧게 펴진다. 인생의 커다란 사고를 겪은 작가 허지웅이 전하는 죽음 앞의 삶, 그리고 용기에 관한 이야기. 당신이 불행하거나 외롭지 않기를. 허지웅 에세이, 살고 싶다는 농담.